안녕하세요. 커팅 프린터의 기초 그리고 활용을 동영상을 만들고 있는 이대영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생긴 에셔의 작품을 종이로 만드는 것에 대한 기본 도안 만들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본만 만들 겁니다. 여러 가지 선 안 만들고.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지오지브라에서 작도를 하고 가는 쪽으로 갈게요. 자, 이 녀석은 되게 재미있는 도형입니다. 원래는 작은 별 모양 12면체라고 하는 케플러 평행소 다면체들 중에 하나예요. 네. 동영상으로 움직이는 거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뾰족뾰족한 이등변 삼각형이 있는 오각뿔이 있는 그런 게 12개 있는 도형을 보실 텐데, 자세히 보다 보면 별이 있어요. 이렇게 별이 계속 반복되는 녀석이기도 합니다. 자, 얘는 vertex figure에서 꼭지점에서 어떻게 만나는가를 보면, 꼭지점에 이렇게 5개 별이 만나는 방식이군요. 그래서 면과 면이 서로를 통과해야 되는 그런 독특한 녀석이기도 합니다. 네, 그 점을 근데 재미있게도 에셔는 간파했어요. 네, 그래서 이런 작품들을 만들었답니다. 그래서 이거를 실제로 이렇게 구현도 가능하답니다. 자, 이 구멍들은 그래서 생긴 구멍이기도 합니다. 서로의 면을 통과시켜주기 위한 구멍을 만들기 위해서. 자, 그래서 이 녀석을 한번 지오지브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좌표축은 필요 없으니까 됐고, 정오각형을 그릴게요. 네, 조금 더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자, 이 녀석이 어떻게 생긴 거냐면요. 여기가 좋을까나? 아니다, 아니다. 원고로 해야겠다. 네, 이 녀석의 이 오각별에 구멍이 나 있는 녀석을 만들면 되는데, 실은 요거 하나만 있으면 돼요. 여기 뾰족한 부분. 그거를 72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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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2도 돌려서 붙여버리면 하나가 되거든요. 그래서 요만큼만 만들게요. 자, 만드는 건 직각 이등변 삼각형에 중점 잡고, 중점 잡고, 수직을 내린 거. 그래서 요 부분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그리냐? 지오지브라로 일단. 그래서 저거에 해당되는 이등변 삼각형 그리기 위해서 이렇게 그렸어요. 그런 다음에 중점도 잡을게요. 얘네 둘의 중점도 잡고요. 그 다음에 필요 없는 거 끄겠습니다. 자, 그걸 위해서 얘들을 대상 유형으로 바꿔놔야지. 그 다음에 필요 없는 것들 꺼야겠다. 오각형 필요 없고.
점도 A점, B점 필요 없고, 다음에 C도 필요 없지. 또 대상 보기 꺼, 대상 보기 꺼, 대상 보기 꺼버려. 아, 잠깐. 너무 미리 끝 것 같다. 다시. 자, 중점을 하나 안 잡았어요. 얘하고 얘 중점. 자, 그럼 우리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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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만 이을 겁니다. 자, 이제 필요 없는 거 없애버릴게요. 얘 꺼버리고, 얘도 꺼버리고, 얘도 꺼버리고, 얘도 꺼버리고. 자, 3분으로 이어야지. 자, 이거만 됐습니다. 그러면 이게 다섯 조각이 이어지면 점 하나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필요 없는 것들 날릴게요. 점 다 꺼버리고. 근데 이거 파이프는 한 번에 이렇게 선택이 되는데 여기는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되는 거보다. 그 다음에 이런 보이기를 꺼야지. 됐다. 또 왜 안 꺼졌니? 대상 보이기 끄고. 자, 됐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또 없애버리고. 이만큼만 다운로드 SVG. 자, 바탕화면에 export 그냥 쓰죠 뭐. 하겠습니다. 지오지브라 export. 자, Inkscape라는 프로그램을 깔았었죠. 실행시킵니다. 오래 걸려요. 생각보다 빠르다. 이 녀석 방해되는 넌 꺼져 이제. 자, 그리고 판 충분히 키우고 너도 크자. 이 녀석을 웹 두 개 갖고 와주세요. 잘 됐죠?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Inkscape용 SVG를 이제 DXF로 데스크탑 커팅 플로터 AutoCAD DXF R4 이거를 바꾼 다음에 아까는 A 저장했습니다. 그냥 B 저장해야지. 네, 확인. 됐습니다. 끄고 이건 필요 없어요. 저장하지 않고 닫기. 자, 커팅 플로터용 프로그램을 키운 다음에 마우스로 짜잔 당겨주세요. 오, 쓸데없는 선이 많이 보여. 자, 어떻게 하죠? 얘들은 이거만 쓰면 되죠? 들어가. 이것도 필요 없어. 혹시나 싶으니 잘 돼 있군요. 여기 쓸데없는 선이 하나 있으면 점 삭제 줘야지. 됐다. 자, 됐습니다. 이 녀석을 복사를 5개 할 거예요. 컨트롤 C, 컨트롤 V를 5번 눌러주신지 아니면 컨트롤 화살표를 5번, 아니 4개지, 4번, 하나, 둘, 셋, 넷 하면 5개가 되죠. 그래서 얘네들을 72도씩 움직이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각도를 72도, 72도, 144도 바꿔주거나 72도씩 더해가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 나 미쳤나봐. 잘못 만들었다. 아, 잘못 만들었어요. 오, 잘못 만들었어요, 방금. 3번은 끄고, 점만 다시. B점. 여기를 이었어야 되는데 말이죠. 마지막 I점 여기 있다. 3분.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아, 실수했어요. 왜 그러냐면, 보셨습니까? 이걸 아무 생각 없이 72도를 돌리고, 붙이면 이렇게 되니, 이쪽에서 이렇게 나와야 되는 게 사라졌죠? 그래서 잘못 만들었습니다. 다시 만들게요. 대상 보이기 꺼버리고, 대상 보이기 꺼버리고, 이것도 이름 보이기 꺼버리고, 그 다음에 이만큼만 해서 다운로드 SVG라고 했던 거 기억하시죠? SVG export를 다시 저장하고, 에차. 그 다음에 잉크스케이프를 다시 켜서 바꾸고 파일을 다른 의미로 저장해서 이거를 SVG가 아니라 DXF로 바꿔주고 B라고 저장해서 우리 확인 바꾸기. 자, 바꿔도 돼. 바꾸기 끝났으니까 그냥 없애버리고 여기는 다 사라져라. 다시 갖고 와서 필요없는 선은 없애버리고. 네, 이 녀석이 있어야 되는데 말이죠. 왜 선이 두 개나 안 돼? 혹시나 했는데 여기도 문이 있는 거 아니야?
자, 분해하고 났더니 선이 두 개네요. 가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지오지브라는 예를 들면 아까 정다면체를 그릴 때 밑변을 그린 다음에 구성을 하기 때문에 밑변과 정다면체 두 개가 같이 살아있거든요. 그래서 지오지브라로 커팅 프린터용 파일을 좀 변환하셨을 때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붙으면 되는데 두 개가 붙였죠? 칼로 잘라도 되겠지만 이거가 더 편합니다. 자, 이 녀석을 두 번 눌러서 이 선만 없어지면 돼요. 그래서 이 점이 없어지면 됩니다. 점 삭제, 대각. 자, 이제 이 녀석을 여기다 예쁘게 키보드를 한번 좀 더 미세 조정해서 붙여주면 끝! 됐죠. 이제 그룹으로 묶어줄게요. 좀 더 이쁘게 하고 싶으시면 복합 형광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그럼 이게 한 라인이 하나가 돼요. 그리고 여기 실제로 안 붙은 건 똑 하고 붙여버리면 됩니다. 똑 하고 어떻게 하는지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어긋나 있죠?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넣지만 가까이 있는 대로 붙어버린답니다. 이렇게. 자, 이제 됐습니다. 조금씩의 오차는 나겠지만 잘 될 거예요. 자, 주의하실 게 얘가 자른 선으로도 인식을 시켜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확인하셔야 돼요. 그거는 보내기에서 빨간색 되네. 됐어요. 이거 한번 확인하셔야 됩니다. 항상 보내기 했을 때 굵게 나오는가? 만약에 굵게 안 나온다면 모두 자르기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됐어요. 이제 이거를 5개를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복사를 4개, 하나, 둘, 셋, 넷, 5개 만들어주고선 복사를 할게요. 자, 72도씩 돌리면 계산하기 편하게 72도만 계속 더해줄게요. 72도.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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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나머지도 72도. 그치? 나머지 두 개도 72도. 72도. 자, 그런 다음에 그룹으로 묶어주시면 기본 도안 완성입니다. 네, 물론 지오지브라로 이 상태 고수님들은 한 방에 다 그리신 다음에 갖고 오실 수 있겠죠? 그러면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이렇게 잘라서 테이프를 붙여주면서 완성을 하거나 아니면 우리 정사면체 전개도 할 때 보였던 것처럼 끼우고 하는 라인을 맞춰주는 거예요. 네, 지금까지 지오지브라로 작도를 해서 커팅 프린터 도안을 만드는 데까지의 과정을 보여드렸습니다.